네, 해커스는 이름 그대로 hackers입니다. 시험에서 고득점을 빠르게 달성하는 데 필요한 핵심 정보들을 쏙쏙 빼서 알려줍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수의사를 하고 있는 30살 신성혜입니다. 네, 저는 미국 수의사를 준비하는 중입니다. 미국 수의사가 되기 위한 첫 단계 중 첫 번째 단계에서 토플 점수가 필요해서 응시하게 되었습니다. 해커스 인강을 수강한 지 2달 만에 107점으로 기대 이상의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. 준비 단계에 있어서 전공보다 영어 시험이 더 큰 고비라고 생각했었는데 해커스 덕분에 쉽고 빠르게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speaking의 엘렌 김 선생님, 그리고 writing의 박지훈 선생님, 그리고 또 speaking의 이수련 선생님 강의를 수강하였습니다. 저는 수업 듣기 전에 독학으로 먼저 공부를 했습니다. 독학으로 할 때는 템플릿을 달달 외웠는데도 바로바로 적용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그리고 저의 제일 큰 문제점은 당황하면 머리가 하얘지고 외운 것이 생각나지 않는 것입니다. 그런데 강의를 들으며 매 강의마다 speaking, writing 한 세트씩 직접 풀어나가면서 템플릿의 응용과 적용의 폭이 매우 넓어졌습니다. 또 무엇보다도 매 강의마다 실전 감각을 익힐 수 있어서 당황하지 않고 더 침착하게 시험을 치를 수 있었습니다. 저는 1대1 writing, speaking, 첨삭이 가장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Writing, speaking 특히 독립형의 경우에는 정해진 답이 없기 때문에 독학할 때 뒤에 정답지에 정답은 있지만 제가 쓴 답이 어느 정도 점수인지, off-topic인지, 문법은 맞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. Writing 첨삭의 경우에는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보완할 부분, 문법, 주제가 벗어났는지 아닌지 등을 하나하나 알려주셔서 공부의 방향을 잡기 쉬웠고 또 점수 감각도 익힐 수 있었습니다. Speaking 첨삭과 같은 경우에는 발음, 강세, 억양, 속도 등 중요한 부분을 많이 짚어주셨습니다. 특히 긴장하면 말이 빨라지는 습관이 있었는데 speaking 첨삭을 통해서 교정을 했고 그 결과 speaking 점수가 2달 만에 19점에서 26점으로 대폭 상승하였습니다. 인강의 경우에는 본인의 페이스대로 공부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현장 강의는 시간과 요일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수강이 한정적입니다. 장소와 시간의 제약 없이 수강생 컨디션에 맞춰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의지가 강하고 계획을 잘 세운다면 매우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.
또한 현장 강의와는 달리 공부를 하다가 기억이 나지 않거나 놓치는 부분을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. 현장 강의 같은 경우에는 공부의 강제성을 부여한다는 점이 장점입니다. 현장 강의는 강의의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. 정해진 강의를 듣기 위해 예습과 복습을 할 수밖에 없고, 또한 선생님들이 직접 강의를 하시기 때문에 수업 도중에 또는 수업이 끝나고 질문을 하거나 피드백을 받기도 쉽습니다. 게다가 학원에 가는 것 자체가 기분 전환도 되고 다른 수강생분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서 위기의식도 좀 느끼고 또 많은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어학 공부를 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미 정말 많이 들어서 귀에 딱지가 생겼겠지만 어학이라는 것은 꾸준하게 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시험을 준비하다 보면 공부하기 싫을 때도 많고 점수가 계속 안 오르고 멈춰있는 정체기가 길어지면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포기하기 쉽습니다. 다만 각자의 속도로 포기하지만 않고 매일매일 공부를 조금씩 하면서 공부를 놓지만 않는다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점수 잡는 Hackers.